추억이 깃든 여러 물건들로 가득한 방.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멈춰버린 듯한 이 느낌은 뭘까요? 수리남 전요한 목사 밑에서 나와 에이맨! 데이빗에서 민수로 신분 세탁 성공한 유연석. 출판사에서 성실하게 일하나 했는데 칼퇴! 거의 도망이네요. 서둘렀던 이유가 있었군요. 골든 리트리버 루니 때문. 아유, 웃는 것 봐. 싹 치장하고 차려입고 반지도 챙깁니다. 주인님이 산책이라도 시켜주려나. 개설렘. 그러나
루니야, 오늘은 엉아한테 엄청 중요한 날이라서 산책을 못해.
제길 산책을 못한다고? 그럼 오늘 칼퇴의 진정한 승자는 바로 삼 년간 만나온 여자친구 성경.
오빠 나 점심 굶었더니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진짜.
아, 미안. 자기야, 근데 내가 주문하기 전에 얘기를 조금만 해도 될까?
나 지금 위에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 내 빠, 빨리 할게.
알았어.
갑자기 낭독 프로포즈를 시작합니다.
난 자기의 눈을 볼 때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영혼을 가진 여자가 내 앞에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져.
야, 못 참겠다. 항마력이 딸려요.
제대로 할 줄 알아.
암튼 결론은
성, 성경아, 나랑 결혼해 줄래?
응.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해봅시다.
우리 신혼집에 대해서 내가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 결론부터 얘기하면 김포공항에서 가까운 등촌역 주변에 아파트 전세를 얻자야.
그리고
진짜?
내가 자기한테 아직 말 못한 게 하나 있는데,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엄마 명의로 있던 작은 단독주택 하나를 물려받은 게 있어. 어, 그거 팔고 내가 적금 들어놨던 돈 보태면 아마 대출 없이도 전세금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 응.
어라?
왜?
그 집에 대해서 왜 얘기 안 했어?
아, 그게 어, 집이 좀 오래돼서 난방도 좀 잘 안 되고 전철역하고도 좀 많이 멀어. <laughs> 우리 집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어디에 있는데?
뭔가 사정이 있나 보네요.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몰랐다는 게 조금 서운해 지금. 헉!
어, 왜?
나도 말 못한 게 하나 있어.
이쪽도 심지어
뭔데?
네.
알레르기 약이야. 사실 우리 가족이 다 개 치매 알레르기가 있어.
나, 나 만날 때마다 이거 먹은 거였어?
루니랑 같이 만날 때만.
아하, 그렇게 된 것이로군요.
어머.
근데 우리 귀여운 인절미 루니는 어쩌나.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는 사촌형 진국이가 사정을 듣더니
되게 간단한 해결책이 하나 있어.
뭔데?
결혼을 하지 마.
오, 천재인데. 하지만 그러면 영화가 안 되니까요.
돼.
어쨌거나 어딘가 루니를 맡겨야 하는데.
인스타에 루니를 맡아줄 사람을 찾는다고 올려.
인스타?
요즘 그렇게 많이 해.
그쵸. 인스타로 새로운 개 집사 영입에 나섭니다. 바로 그때.
인스타. 야, 바로 삼만 명이야, 인마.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무슨 지만하고. 대박. 형 인스타에 글을 올려서 루니를 입양해줄 사람이 있는지 빨리 찾아보자. 어?
그래, 좋은 거 같아.
그러면 광고비는 어떻게 할까?
광고비?
아니, 야, 아니, 나, 내 팔로워가 삼만 명이야. 어?
아, 나 참 이 사람이 참.
아니, 나 같은 인플루언서가 형이 돈이 없는데, 어? 핸드폰이 박살 났는데 이거 전화하면 막 이거 어? 저 유리가루가 박히는데, 어? 이거 가릴 돈만 좀 뭐 도와달라는데 그게 양아치냐? 어?
아, 아, 좀 조용히 좀 해.
아, 몰라 몰라. 아니, 좀 해줘.
아, 아, 알았어. 내가 루니 맡아줄 사람 찾아주면 내가 갈아줄게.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공손히 고개도 숙여봐. 아, 아씨, 아.
그렇게 시작된 루니의 반려인 찾기 프로젝트. 오, 벌써 루니를 기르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첫 번째 후보, 갓난아기 엄마 진주.
아니.
그 반려견이랑 같이 큰 아기는 면역력도 훨씬 더 높고 사회성도 훨씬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아. 형, 극장을 애기 있는 집 갈 때는 핸드폰 진동을 하는 게 기본 매너야. 형은 지금 기본 매너를 못 지킨 거라고. 형은 절대로 킹스맨이 될 수 없어.
아이고, 그럼요. 매너가 사람을 만드니까요. 그래서 자, 가까이 모여서 작게 이제 본론으로 가려는데 웬 개소리가!
너도 킹스맨이 될 수 없어.
망했어요.
제가 이 원래 어렸을 때부터 꿈이 골든 리트리버를 기르는 거였어요.
두 번째는 진국이가 일하는 헬스장 회원의 집. 그런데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잠시만요. 거기 그대로 계세요.
아이고,
제가 약간 <laughs> 결벽증이 좀 있거든요.
골든 리트리버는 털이 어마어마하게 빠지는 거 알고 계시죠?
진짜요?
여기도 oh shit.
안녕.
그 다음은 리트리버를 키우는 작은 아빠네. 문제는
내가 보스턴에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자세한 건 가서 들어봐야 알겠지만 민정이가 임신 중독이 와서 몸이 많이 안 좋댄다.
게다가 되려
아니 그 그럼 레, 레이는 누가 봐요? 진짜요?
그래서 오늘 너 보자고 그런 거야. 내가 믿을 사람이 너밖에 더 있냐.
또 망했어요. 결국 개 두 마리 집사를 찾아 나서는 두 남자.
오, 대박!
옆차에 작업 걸다 핸드폰 쿵.
왜 그래, 왜, 왜, 왜? 뭐 보는 거야, 왜?
루냐?
왜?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그런 와중에 설마 또?
어? 아이, 씨, 어떡해. 아니, 어떤 또라이 새끼, 개를 여기다 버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강아지들. 그런 중에 인스타 계정을 통해 알게 된 유기동물 보호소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
죄송한데 저희 센터엔 지금 자리가 없어요. 다른 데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결국 별 소득 없이 돌아 나온 민수.
왜 그냥 왔?
그런데
여기
아니, 원래 여기서 버려진 개들 맡아주는 거 아니야?
아, 맞는데 믹스견들은 현실적으로 데려가질 않아서 다 안락사 시킨대, 형.
결국 에이스가 나서야겠군.
저 아이는 처음 여기 버려졌을 때 발톱이 다 뽑혀 있었어요.
아니, 왜요?
아파트에서 기르는 분들 중에 그 마룻바닥에 애들 발톱 긁히는 소리가 시끄럽다고 뽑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아, 아니 발톱을 뽑으면 엄청 국사.
과연 해결이 됐을까?
야, 이거 소장님이 애들 먹이래. 그 목근도 좀 챙겨줬어.
뭐야?
뭐긴 뭐야, 출발 각이지.
배 뭐야? 에이스라며. 어?
야, 야, 야. 야, 봐라, 봐라.
아, 이 치명적인 귀여움 어쩌죠?
얘 이름이 뭔지. 야, 한시 죽인다는데 어떻게 그럼? 어? 아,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 막 이게 한 마리 더 있는 거 티도 안 나.
과연 루니의 가족을 찾는 여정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대체 왜 멍뭉이들은 계속 계속 늘어나는 걸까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SKBTV에서 영화 멍뭉이를 감상해 보세요.
<laughs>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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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도 한번 해봐.
뭐해?
닥터피쉬 같아.
은근 잔잔하면서도 감동이 있는 힐링 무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전지적 기묘케 시점이었습니다.